자, 오늘의 쿠키런 킹덤 컨텐츠 와쁠 유튜브 예능덱 이상형 월드컵 이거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아레나 덱 월드컵 어디 한번 볼까? 올힐덱 vs 올스턴덱. 아니 <laughs> 이거 올힐덱이라서 공격하는 쿠키가 하나도 없어가지고 횃불보물로 지금 공격을 하는 거죠. <laughs> 회복으로 버티고 공격은 횃불로 하는 <laughs> 올스턴덱이라고 하네요. 올스턴덱. 완전 근본 스턴 덱. 아몬드가 데미지 공유를 걸어가지고 바다요정 광역딜이 두 배로 들어가는 씨씨기를 걸어서 이긴 올스턴 덱. 어, 그래도 실전성 면에서는 확실히 올스턴 덱이 좀 많이 좋지 않았나. 올힐덱은 진짜 완전 예능 one tool. 올스턴 덱 가도록 하겠습니다. 올공덱 대 호몬드 덱. 전부 다 광역기 쿠키들로 채워넣은 올공덱이죠. 용쿠 정글전사가 좀 핵심이 아니었나. 어? 자, 다음 호밀 아몬드 덱. 호밀 같은 경우에는 그러니까 한 명을 지정해가지고 극딜을 넣어가지고 약간 암살하는, 아몬드가 데미지 확산을 걸어버려서 낭만 낭만 시절이죠. 호몬드. 다음 공속덱과 올공덱 투. 그래서 마들렌 맛 쿠키가 공격 속도가 빠르면 세지고 민트 초코랑 팬케이크 능력이 공격 속도 증가니까 굉장한 공속으로 상대를 때려버리는 공속덱. 오, 오, 다섯 명이 다 데미지 딜러로 이루어진 올공덱. 보니까 올공덱은 무식하게 강력하기만 하다. 공속이 낭만이 넘친다. 공속덱 가겠습니다. 공속덱이 하나 더 있네. 라일락 나올 때 공속덱. 오, 공속덱 투 버전이라 그런지 공속이 상당히 빨라졌어요. 나오면서 평타가 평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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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평타. <laughs> 공격 속도가 빨라진 공속덱. 그리고 올소환덱 한번 봅시다. 소환, 소환하는 쿠키가 세 개밖에 없었던 시절이라 딱 세 개만. 근데 소환수빨로만 승리가 가능하다. 어, 다 쓰러졌는데도 이길 수 있다. 올소환 덱은. 이거는 올소환 가야겠는데요? 일 탱 사 일 덱. 아, 우유가 힐러 네 명에 탱커 한 명으로 버티는, 해가지고 이제 결국 이 데브시터즈의 하지 마라 삼백오십 퍼센트 빔 맞아가지고 쓰러진 그런 덱이었고, 탑 블레이드 덱. 오? 이거 좀 재밌지 않았나? 우와, 뭐야 방금 딸기 도는 속도? 믹서기 속도? 탑블레이드 믹서기 덱. 공속을 올려가지고 도는 속도를 더 빠르게 올린, 요게 바로 탑블레이드 덱.
탑블레이드 재밌는데요? 탑블레이드 진출. 올서포 그리고 마들렌. 오, 다섯 명이 다 서포터죠. 에클레어, 모카, 파르페, 슈크림, 그리고 아몬드. 근데 얘네들이 전부 다 일 tier, 일 tier, 일 tier, 일 tier, 일 tier였음. 진짜 세. 어, 이게 진짜 그냥 성능도 성능인데 유지력 성능 다 갖춘 덱이라서 이건 진짜 좋았고, 마들렌 덱 한번 볼까요? 저 시절 마들렌이 쓰레기였거든요 사실. 어, 아무도 안 쓰는 건데 이게 부족한 데미지를 마들렌 데미지로 이렇게 채워가지고 이기는 올서폿이 좀 낭만이 넘치는 편인 것 같죠? 올서폿 진출. 초창기 정석deck vs 올방deck. 어? 와, 진짜 정석인데? 쿠키런 킹덤 맨 처음 나왔을 때 쓰던 덱 아레나. 야, 이거는 진짜 정석이다. 올방deck 한번 봅시다. 야, 이건 다 탱커라서 <laughs> 다섯 명 다 앞에 몰려있는 거 봐. 씨. 앞에서 정직하게 정글전사 스톤 맞는 게 개웃기네. <laughs> 올방deck이 올방deck. 올암살deck vs 올서포deck. 저때 소닉이랑 테일즈가 암살용으로 나와가지고 전투 요원들이라서 힐러나 탱커는 전투력이 좀 낮거든요. 올암살이라 전투력 팔십만, 진짜 높은. 다음 이거 하려고 슈크림 뽑으라 했었던 건데 슈크림이 진짜 너무 안 나와서. 아, 근데 소닉 뽑은 돈보다 슈크림 뽑은 돈이 더 비싼데? <laughs> 금액으로 따지면 슈크림이 훨씬 <laughs> 더 많이 썼는데. 어, 올서포 덱 가자. 탑블레이드 그리고 올서포. 역시 성능은 올서폿이긴 하지만 그래도 <laughs> 여러분들, 님들은 딸기맛 쿠키가 스킬 쓰는 걸 본 적이 있어요? 딸기가 이렇게 빨리 돌 수 있다는 걸 보여준 덱이 이 세상에 존재합니까? <laughs> 쓰리 투 원 go 슛! 탑블레이드 올리겠습니다. 딸기 극초반 빼고 안 쓰이긴 했다고? 극초반도 안 썼어. 무슨 소리 하는 거야? 호몬드냐 올서폿이냐. 아무튼 호몬드보다 그래도 슈크림이 여기서 탈락하기에는 너무 많은 돈을 먹었다. 올서폿. 자, 올스턴deck vs 공속deck. 원래 아레나가 한 방에 펑펑 못 터트리면 내가 터지는 약간 그런 메타였다가 요렇게 지속딜로 야무지게 때리니까 진짜 재밌었는데, 와, 완전 취향 차이네. 공속이냐 한 방이냐. 근데 공속deck에 왜 퓨어바닐라가 있죠? 지금 이거 성능 챙긴 거 아닌가요? 과거의 와쁠.
올스턴 덱은 심지어 컨셉 맞추려고 체리까지 넣었어. 마들렌은 여기서 탈락. 야, 올방덱 vs 올소환덱. 다섯 명이 다 우르르 몰려다니는 올방덱이냐. 재미면에서 압승하는 것 같아요. 올소환 사 강 왔다. 올소환 대 올스턴. 올소환 가겠습니다. 이건 올서포 탑블레이드. 아씨, 근데 탑블레이드는 낭만은 넘쳤는데 성능이 너무 구렸어요. 저거 이거 맨 마지막에 보면 아 이게 뭐냐고, 이게 데미지가 이게 <laughs> 진짜 데미지 잘 넣는 것 같아 보이면서도 피가 하나도 안 달던 이유가 이것 때문이었다니까요. 이게 올서포트 올리겠습니다. 쿠키런 킹덤 아레나 덱 월드컵 결승전. 올소환이냐 올서폿이냐. 소환으로 잡는 올소환. 덕지덕지 버프들로 잡는 슈크림. 듬직하게 셋이서 이기는 올소환 덱 우승! 올소환 덱이 우승을 차지합니다. 어? 삼 대 오를 이기는 유일한 덱. 랭킹 한번 볼까요? 어? 역시 올소환이 일 등이야. 역시 다 생각하는 게 비슷비슷하구나. 음, 아무튼 삼 년 사 년 전 그때 그 시절 덱들 월드컵 한번 알아봤습니다. 다음 영상에서 다시 돌아오도록 하겠습니다. 불바!